자, 어, 문제가 또 있죠? 네. 다음 문제 주세요. 새로운 청바지.
새로운 청바지?
호영이 청바지. 새로운 청바지 사줄 거야? 뭐지? 잠깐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제시해 주세요. 아라고요? 아? 나랑 관련된 거?
네.
확실히?
네.
나랑 청바지. 나랑 새로운 청바지. 그 무슨 관련이 있지? 자, 하나, 둘, 셋. 이?
오.
맞, 아니, 맞는 건 알겠는데. 이요? 이? 네 글자에 이?
네.
아니라고요? 아니, 아니라고? 물어봐. 몰라요. 어? 뭔가 지금 편이 갈렸어. 뭔가 맞다고 하는 분과 아니라고 하는 분이 갈렸어. 오케이, 잠깐만. 그러면 자, 나 여기서 들을까요? 여기서 들을까요?
여기.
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나는 지금 악마와 싸우지 않고 천사다. A, 이쪽? A가 여긴가? <laughs> 그래. C. 그래, 알았어. 그래, 아까 내가 저기 두 번 들었으니까 여기 듣고 내가 맞춰볼 거야. 더 가까이 가도 돼요?
우와. 뒤로 듣는 거야?
자, 하나, 하나, 둘, 셋. 어? 오? 오가 아니야? 포? 포? 뭐야? 보?
힌트.
힌트 썼잖아, 아까. 힌트 또 줄 거예요? 네. 지금 약간 낚시가 보이는데, 미션을 향한 낚시가. 일단 잠깐만. 어, 내가 처음 들었던 게 뭐지? 어? 잠깐만. 이. 이, 보. 이 보세요. 보이나요? 뭐, 뭐지? 어? 뭐지? <laughs> 어, 힌트 쓸 수 있어요? 힌트 주세요. 힌트.
할 거예요? 어떡해.
그게 뭐야? 할 거예요. 이게 뭐야? 할 거예요. 할 거예요.
할 거예요?
호난이? 할 거예요.
아, 귀여워.
뭘 할 거예요? 이보, 보이, 이, 보이 스피싱. <laughs> 보이, 보이, 모르겠어요. 호이 호이, 모르겠습니다. 보이나요? 뭐야? 힌트 미시, 미시, 예. 아, 이거 진짜 난 모르겠어. 보, 미, 미션 주세요. 그랬잖아요. 또! 이번엔 뭔데? 내가 방금 뭘 본, 손이 어딜 들어가서 쑥 나왔어. 저 행동을 할 때 옷 갈아입을 때밖에 없는데?
좋아, 좋아, 뭐야?
요거를 잠깐만, 잠깐만. 한 번만, 잠깐만. 한 번만 더 볼게, 잠깐만. 이건 잠깐만. 와, 이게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냐?
와, 내가 너희니까 한다, 진짜. 와.
우와. 오. 오.
힐링 좀 하면서 할게요.
네.
어디 내 눈에 보이는 이 영상 안 돼. 난 개상형이랑 달라. 와.
한 번 더. 한 번 더. 앵콜, 앵콜, 앵콜. 한 번 더.
이번에 안 들켜.
한 번 더. 한 번 더. 앵콜.
한 번 더. 진짜 이거 담은 사람 진짜 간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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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내가 진짜 내 약점들. 나 옷 좀 입을 테니까 뭐 하실래요? 아, 정답 알려주세요. 아, 이러니까 모르지. 아, 하이보이요. 내가 했다고? <laughs>
보여줘! 보여줘!
내가 지금 바지를 벗어서 입고 있어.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 야, 야, 공연을 하다 하다 내가 진짜 저런 걸 보게 될 줄이야.